요한복음 은혜365 313번째 시간입니다. 찬송가 439장 십자가로 가까이, 찬양사역자 이종진 목사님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받겠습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도 영원한 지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도 영원한 지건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십자가에 가까이 의지하고 서서 천국 이를 때까지 항상 머물겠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넌 후 영원한 시건네. 아멘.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로라. 체포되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체포하러 온 사람들에게 당신을 순순히 밝히셨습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피하고 볼 일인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함께하는 제자들의 안전을 생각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구원과 미래 사역에 대한 큰 그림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큰 그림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체포를 저지하려는 베드로를 타이르셨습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은혜는 사람의 상식, 생각, 감정, 이유, 명분을 초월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사람의 생각보다 훨씬 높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사람들의 모든 지혜를 합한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
체포대가 예수님을 체포하여 결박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 죄가 없고 도망하지도 않을 터인데 결박을 당하셨습니다. 은혜는 이처럼 죄 없는 결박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체포대가 예수님을 결박하여 안나스에게 끌고 갔습니다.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입니다. 안나스가 대제사장 가야바를 움직이는 실세인 듯 합니다. 안나스 역시 대제사장을 지낸 모양입니다. 은혜를 훼방하는 데는 지위 고하를 가리지 않습니다. 높은 지위, 지식을 가진 사람이 은혜를 더 훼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퇴직한 사람이 과거 권력 사용과 월권 행위로 은혜를 훼방하기도 합니다. 안나스의 사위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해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사람입니다. 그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음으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유익하다는 사실을 생각하라고 말하였었습니다. 가야바의 말은 사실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고하는 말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권력자의 입을 이용해서 은혜의 성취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가야바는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함으로 은혜를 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뜻을 이루시려고 은혜를 전혀 모르는 사람의 입과 말까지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은 은혜를 이루시기 위하여 체포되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를 향한 은혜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체포당하셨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은혜를 훼방하지만 결국 은혜가 반드시 이루어짐을 깨닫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